돈 때문에 결혼 접을까 하는데 제목은 에어부산 여친이 결혼은 여자 원하는 대로 해야 나중에 후회 없대 뭐 이러길래 난 딱히 취향도 없고 그래 원하는 거 얘기해 이랬더니 시그니엘 프로포즈 기대. 이거 한 300 한다 하더라고요. 예전에는 200이었는데 가격이 점점 올라서 이거 300 언니가 받았다. 친언니인가 보네요. 이게 확실히 자매 많은 집안은 좀 재수없다 약간 이런 <laughs> 말이 팩트이긴 한 것 같네요. 샤넬백 결혼한 언니가 디올백 받음. 이것도 한 1000 잡고 넉넉히 1300이죠. 웨딩링 티파니 라인은 친구가 있는데 그 위급 원하는 듯. 뭐 500 잡을게요. 250, 250 해서. 그럼 1800. 식장 친구가 3000 예산 호텔급? 아마 에어부산이니까 부산에 계신가 봐요. 왜냐면은 서울은 호텔 가면은 롯데호텔이 싸게 해도 한 4,500은 들거든요. 그 급 이상? 그럼 4,500으로 할게요. 롯데 잠실. 그럼 얼마죠? 1,800에 4,500? 6,300? 신행 몰디브 1,000 이상 들 듯? 7,300. 가전 신혼부부 할인 풀셋? 이건 뭐 해봤자 1,000만원. 오케이. 8,300. 인서울 전세? 전세대출 지금 3억까지 나오니까 모은 돈 3억 해가지고 뭐 6억 기타 등등 기억 나는 것만 조금. 전세는 일단 빼고요. 그러면 한 8,300 드네요. 8,300. 8,300이면 좀 비싸긴 하죠. 나는 3중 여친은 30대 초반 꽤 이쁜 편 애교 많고 엄청 살갑게금. 난 모은 돈 3억 여친 2천 연봉은 내가 3배 이상 많음. 여친 2천 여기 때려 넣고 그럼 6,300을 내면은 될 것 같긴 한데 얘기 들어주다 보니 있던 사람도 짜게 식더라고. 근데 뭐 최고급이라기보다는 일단 뭐 고급 정도로 8,300에 다 퉁치면은 뭐 그렇게까지 크게 비싼 건 아니긴 해요. 뭐 샤넬백이야 대충 매면 되고 웨딩링 솔직히 남자들은 잘 안 하는데 뭐 이거 대충 500으로 퉁치고. 근데 요즘은 여자들이 훨씬 더 좀 적게 하고 보통 백에 되게 좀 포커스를 많이 두던데 백은 절대 포기 못 하더라고요. 주변을 봐도. 근데 식장은 별로 신경 안 쓰는 것 같고 호텔 식장이라 하더라도 식장은 실제로 신경 안 쓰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그만큼 백을 너무나 좋아하니까. 프로포즈는 저기 뭐 시그니엘이나 인터콘티넨탈에서. 근데 이거 프로포즈를 호텔에서 하기보다 자기들끼리 뭐 호텔에서 논다? 뭐 그런 거 하더라고요. bridal shower인가? 자기들끼리 놀던데. 근데 이게 가장 좀 심각한 것 같긴 해요. 왜 미리 살 집을 안 구해놓으셨지? 이게 결혼에 맞춰서 살 집 구하려면 지금 없는데 서울에 전세 매물이 없죠. 참고로 송파에는 대단지 전세 매물은 딱 하나라서 뭐 당연히 이 정도로 원하면 아파트 원할 텐데 딱 한 건 있거든요. 대단지. 대단지라 해봤자 뭐 1500세대, 1300세대, 만세대 무슨 뭐 9000세대 헬리오시티 이런 거 빼고요.
주작 아니다. 주작이랄까봐 진지하다. 솔직하게 얘기 좀 객관적으로 해줘봐. 없던 대출까지 내서 저렇게까지 결혼해야 싶나 하다. 근데 보통 이거 부모님이 조금 자기가 사회에서 자리 잡으셨다면은 주위에 보니까 축의금이 그래도 조금 자기 부모님이 사회적 지위가 있다면은 1억 넘게 들어오더라고요. 1억 좀 넘게. 적게 잡아도. 그리고 보통 그냥 사회생활 평범하게 하신 부모님이라 하더라도 7, 800, 7, 8천 원 들어오니까 그냥 축의금 다 여기다 털어넣는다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가장 문제인 게 이제 인서울 전세가 너무 폭이 넓죠. 이것 정도만 하면은 뭐 냉정하게 말해서 결혼 비용은 뭐 그렇게까지 크게 문제될 것 같진 않은데, 왜냐면 신혼여행 어차피 같이 가는 건데 몰디브, 사실 로쇼는 여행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서 몰디브 뭐 그런데 별로 그렇게 크게 관심은 없는데 약간 좀 보여주기 식이긴 하죠. 친구가 3천에서 호텔급 하면은 그 친구가 엄청 뭐 초호화로 하진 않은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식장이 이제 진짜로 우리가 말하는 연예인급 호텔 그랜드 하얏트 뭐 이런 데는 8천 잡거든요. 3천이면 뭐 시그니엘 프로포즈 뭐 같이 그냥, 아니면은 잠실 롯데로 해가지고 시그니엘까지 그 패키지로 하는 거 해줘가지고 할인 받던가, 샤넬백은 웨딩링이랑 퉁치던가. 보통 이제 웨딩링을 건너뛰고 백으로 바로 가던데, 아니면 시계나요. 근데 이제 여자들은 시계 안 좋아하니까 보통 백에 올인하는 것 같고, 그러니까 웨딩링 삭제하고 그리고 호텔 식장이랑 시그니엘 합치고, 아니면 그냥 시그니엘에서 하든가요. 시그니엘은 한 5천, 6천 하거든요. 싸게 잡으면 이걸로 퉁치고 웨딩링 퉁치고, 신혼여행이 좀 너무 비싼 것 같은데, 신혼여행이야 근데 뭐 일자를 줄이면 되니까 이것도 대충 퉁치고, 가전 신혼부부 할인 여기서 좀 대충 300만 원으로 싼마이로 그냥 맞추고, 인서울 전세면 저기 뭐 끝자락 뭐 도봉구 같은 데 가가지고 그냥 땡치고. 근데 이제 이 남자가 조금 자기 스스로 마음에 안 드는 거는 여자친구 모은 돈이랑 남자친구가 모은 돈이 꽤 차이가 나긴 해요. 모은 돈 3억 어떻게 모았지? 에어부산인데? 뭐 파일럿인가 봅니다. 왜 이렇게 많이 모았죠? 근데 사실 파일럿이라 하더라도 아마 남자가 돈을 좀 안 쓰는 편인가 봐요. 부산 사람이신 것 같은데, 여자친구 2천만 원 모은 거는 뭐 이것도 생각보다 꽤 많이 모은 거거든요. 여자친구 치고 여자 치고 그냥 여자도 그냥 이번 기회에 조금 기분 내보자는 건데, 모은 돈이 많으면은 어차피 축의금, 가족들 축의금으로 다 퉁쳐지니까 그냥 이참에 쓰는 것도 사실 나쁘지 않긴 한데, 근데 뭐 좀 아껴가지고 전세에 보탤 것인가. 그러니까 이 남자의 가장 큰 문제는 살집을 미리 안 구해놨다 이건 것 같긴 해요. 이게 지금 안 구해졌으니까 이 사실은 8,300에 요 다 합친 비용마저도 좀 부담스럽게 느껴지나 봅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여기서 뭐 8,300만 원 정도 드는 거 반 50% 할인한다 하더라도 4천만 원은 들 텐데, 사실 4천만 원이라 해봤자 전세값에 비하면은 서울 전세값이 요즘 오르고 있기 때문에 오른 전세값 충당하기도 어렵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마 가장 큰 문제가 아닐까. 이거부터 7번부터 먼저 해결한 다음에 1, 2, 3, 4, 5, 6을 좀 조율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돈을 아끼는 남자라고 하면은 이게 보통 남자 측의 경제적 형편이 안 좋으면은 보통 생각보다 결혼이 잘 안 풀리더라고요. 결혼 준비하는 과정이 뭐 결혼한다 하더라도 파혼까지는 아니더라도, 왜냐하면 남자들이 아끼는 남자들은 보통은 좀 그냥 생활 습관 자체가 이렇게 소비를 안 하는 습관이 들었기 때문에 약간 이런 게 자기가 아낀 돈이 막 지나가는 거죠. 내가 3억 모으기 위해 가지고 10,000원, 2만 원 할인 쿠폰 받아가면서 어떻게 모은 돈인데 여기에 지금 8,000원을 태우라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근데 가장 좋은 방법은 부모님에게 축의금이 대충 얼마 들어올 건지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좋겠다. 근데 축의금이 보통은 이제 7, 8천 정도 들어오는데 축의금이 안 들어올 것 같다 이러면은 이제 어쩔 수 없이 김밥 천국 가야죠. 어쩌겠나요. 그리고 저기 동네 주민회관 가가지고 식장 잡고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사실 여자친구가 더 그 자신의 상황을 스스로가 알 텐데, 왜냐면 어쨌든 간 결혼하기 전까지 서로서로의 상황을 대충 봐왔을 테니까요. 약간 여자친구 입장에서 허영심이 좀 큰 것 같긴 해요. 왜 허영심이 크다라고 하면은 너무 보여주기 식으로 하시는 분들이 보통은 평상시에 좀 못 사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약간 이걸로 자기가 이 한 방으로 여태까지 못 살았던 거를 좀 보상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생각보다 좀 여유로우신 분들, 로쇼 주변에 이제 강남권에서 결혼하신 분들이나 잘 나가는 분들은 뭐 그렇게까지 결혼식에 그렇게 큰 신경을 쓰지 않더라고요. 뭐 백 요런 거 빼고, 그리고 뭐 개인이 가지고 있는 뭐 시계 같은 거 맞출 때 빼고, 너무 좀 보여주기 식으로 간다는 것 자체가 약간 한풀이식 예식 웨딩으로 준비하다 보니까 남자 측면에서 짜게 식은 게 아닌가. 섭섭하다면서 울길래 일단 달래줬다. 아, 내가 쪼잔한 건지. 근데 뭐 어떤 사람이 보기엔 쪼잔하다고 느낄 수 있겠지만, 근데 그만큼 요즘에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사람들 눈높이가 올라가다 보니까 애초에 인스타그램에서 보여지는 걸 중시하는 여자들 기준으로 보통 7, 8천은 퍼부어야 된다라는 게 보통 시가기 때문에 거기서 좀 조정을 해보는 게 어떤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확실히 좀 돈을 모으는 성격의 남자 집안 같은 경우엔 이런 것들이 안 입고 보일 수밖에 없다. 근데 이제 남자도 지금 약점 잡힌 게 살집 마련해 놓지 않다 보니까 이거를 먼저 해결해야 되는데, 아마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친구 집안이랑 이 전세부터 해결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그거를 그냥 솔직하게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거 가지고 엄청 보통 살집 안 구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싸우더라고요. 그렇게 뭔가 큰 것부터, 가장 큰 덩어리부터 해결하는 게 정답 아닐까 싶습니다.